You're a mystery, history to you, but girl, it's new to me. I wish that I could say it happened naturally, but I never saw it coming, baby. I never guessed that we could get this far. Well, honestly, I really don't know where we are, and would it be less fun if it was less bizarre? Cause we never saw it coming.
안녕하세요, 민카롱입니다. 머랭이들, 나는 쿨톤이다 손들어보세요. <laughs> 나는 쿨톤인데 핑크 메이크업이 안 어울려요. 핑크 메이크업만 하면 얼굴이 부어 보이고 너무 촌스러워요 하시는 머랭이들 손 들어보세요. 제가 바로 그랬습니다. 제가 바야흐로 좀 티엠아이를 말씀드려보자면 저는 핑크 메이크업만 하면 얼굴이 부어 보이고 울었냐, 쌍수하고 왔냐, 눈이 왜 이렇게 부었냐, 살쪘냐 이런 소리를 많이 들었어가지고 과거에 저는 나는 핑크가 안 어울리니까 봄웜톤일 거야 라는 착각을 하면서 정말 오랜 시간 살아오다가 이제 퍼스널 컬러 검사를 받고 여름 쿨톤이 일 순위가 나왔어요. 근데 여름 쿨톤인데 왜 도대체 핑크 메이크업이 안 어울리지? 하면서 제가 이 핑크에 대한 연구를 진짜 많이 해봤거든요. 우리 쿨톤 분들이 핑크가 안 어울리는 이유는 핑크의 잘못이 없습니다. 바로 이 메이크업의 차이, 직설적으로 말해서 화알못이라서 그래요. 이 아무리 메이크업 스킬을 잘 적용을 해도 색감에 대한 좀 이해도가 떨어지면은 둥 떠서 안 어울릴 수가 있거든요. 생각보다 우리나라에 여름 쿨톤이 가장 많은 거 아세요? 웜톤이 많을 것 같죠? 근데 통계적으로 여름 쿨톤을 가진 한국인이 되게 많대요. 진짜 저한테도 머랭이 분들이 언니 저는 쿨톤인데 핑크가 너무 안 어울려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런 질문을 되게 많이 주셨는데 제가 오늘 한 끗 차이로 핑크를 잘 활용할 수 있는 핑크 메이크업 꿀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지금 쿠션까지 깔끔하게 발라놓은 상태예요. 메이크업을 하나하나 올려가면서 여기에서 핑크 메이크업 꿀팁들 하나씩 설명드릴 건데요. 우선 나는 쿨톤인데 피부가 너무 붉다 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쿠션을 쓰실 때 핑크 베이스보다는 옐로우 베이스를 사용해가지고 이 얼굴의 붉은기를 노란색으로 좀 중화시키는 걸 추천드리고, 나는 쿨톤인데 얼굴이 그렇게 붉지 않고 괜찮아요 하시는 분들은 핑크 베이스를 쓰셔도 됩니다. 쉐딩을 하기 전에 제가 파우더로 얼굴 유분기를 한번 잡아줄 건데요. 가끔 저한테 언니 저 쉐딩만 하면 너무 뭉쳐요 이런 분들 되게 많거든요. 그런 분들은 무조건 파우더를 사용해서 쉐딩할 부분 꼼꼼히 바싹하게 한번 잡아주세요. 만졌을 때 서걱서걱한 느낌이 턱 쪽에 나도록 저는 얼굴에 전체적으로 유분기를 가볍게 한번 잡아줄게요. 쉐딩할 코 부분이나 턱 라인 바싹하게 잡아주기.
그 다음 쉐딩. 쿨톤 분들 또는 피부가 하얗신 분들은 무조건 이런 그림자 음영이 들어갈 수 있는 쿨톤 쉐딩을 써주셔야 돼요. 그 이유는 과거에 또 활모 시절에 저를 얘기해보자면 쿨톤일 때 이제 붉은 웜톤 쉐딩을 쓰게 되면은 이 턱이 갸름해지는 게 아니라 진짜 부은 것처럼 고구마 색깔로 변하거든요. 그러면 얼굴이 갸름해졌다는 느낌이 아니라 오히려 더 부어 보이고 이질감이 들 수가 있어서 무조건 그림자빛의 쿨톤 쉐딩을 써주셔야 됩니다. 턱 라인하고 헤어라인 그리고 코 부분 가볍게 음영 넣어줄게요. 요즘에 이렇게 이마가 넓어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헤어라인도 이렇게 잡아주고 콧볼도 얼굴이 조금 더 입체적으로 보이기 위해서 콧대와 눈 앞머리 사이 이 부분도 살짝 음영감을 넣어줄게요. 저는 오늘 코가 좀 짧아 보이고 중안부가 짧아 보이고 싶어서 이 쉐딩을 가볍게 브러쉬에 묻혀서 코끝 부분 살짝 끊어줄게요. 이렇게 코끝 쪽에 음영감이 들어가게 되면은 시선을 이렇게 짧게 분산시키는 효과가 있어가지고 끊어주면서 짧아 보일 수가 있거든요, 시각적으로. 오랜만에 여기도 끊어주고 이렇게 자연스러운 그림자빛 음영 넣어줬고요. 부어 보이지 않죠? 이렇게 쿨톤 쉐딩 사용해서 얼굴 라인, 코 이렇게 잡아주는 거 중요하고 오늘 가장 중요한 메인 포인트 핑크 눈화장 해볼 건데요. 많은 쿨톤 분들이 핑크라고 해서 냅다 눈에다가 올리고 나 왜 이렇게 핑크 메이크업 안 어울리지? 나 웜톤인가? 이렇게 많이 생각하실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핑크라고 해서 다 같은 핑크가 아니고 대부분 많은 분들이 웜톤 핑크 이렇게 눈에다가 찍 올리고 왜 이렇게 부어 보여? 왜 이렇게 더워 보여? 이렇게 생각하셨을 거예요. 저도 그랬거든요. 우리나라 섀도우 팔레트들 중에서 이제 핑크 팔레트가 대부분은 여태까지 웜톤 팔레트가 진짜 많았어요. 근데 최근에 쿨톤 저격 팔레트가 되게 많아지기 시작하면서 우리 웨이크메이크 선생님들께서 또 이번에 쿨톤 섀도우 팔레트를 제대로 뽑으셨거든요. 바로 요거 두 개입니다. 웨이크메이크 소프트 블러링 아이 팔레트, 제가 원래 잘 쓰고 있던 팔레트인데 요게 정말 쿨톤을 위한, 쿨톤에 의한 아주 청량하고 시원하고 더운 느낌 하나도 없는 핑크 하이웨이 컬렉션으로 두 가지 컬러가 새로 출시가 됐거든요. 제가 기존에도 이 소프트 블러링 아이 팔레트를 너무 좋아해갖고 매번 영상마다 이 팔레트로 메이크업을 너무 자주 해갖고 우리 머랭이들이 언니 웨메 팔레트 좀 그만 <laughs> 써주세요 이런 요청이 있었을 정도로 웨메 팔레트를 기존에 진짜 너무 좋아했는데 새로 나온 구 호랑 십 호는 여러분 역대급이에요. 쿨톤인 제가 요즘 매일매일 쓰고 있었는데 정말 더운 느낌 하나도 없이 어떻게 써도 눈이 정말 시원하면서 청량하고 깔끔하게 표현이 되더라고요. 이 팔레트는 평소에 왠지 모르게 핑크가 안 어울리셨던 쿨톤 분들 있죠. 그런 분들에게 저격으로 나와서 쿨톤 분들이라면 무조건 잘 어울리실, 너무나 잘 사용하실 그런 팔레트인데요. 제가 열어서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구 호 하이핑크 블러링인데요. 이거 정말 대박인 게 우리나라의 격쿨을 위한 팔레트가 저는 많이 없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완전 격쿨 저격! 굉장히 비비드한 이런 마젠타 컬러감을 갖고 있고 굉장히 청량하고 핫한 컬러입니다. 제가 이걸로 메이크업을 했었는데 저는 여쿨이긴 하지만 이 격쿨 컬러도 되게 핫하게 잘 맞더라고요. 역시나 웨메 팔레트답게 베이스 컬러부터 시작해서 shimmer glitter, glitter, 여기는 약간 보랏빛 glitter도 있고 음영 컬러 전부 다 있습니다. 붉은기 쏙 빠진 굉장히 시원한 음영 컬러 들어가 있고 블러셔에서나 볼 수 있었던 이 핫한 핑크들 이렇게 느낌 다 다르게 들어가 있고 이런 삼각존에 쓰기 좋은 음영 컬러 다 들어가 있어요. 겨쿨분들 소리 지르셔야 돼요. 이거 진짜 겨쿨분들을 위한 팔레트여가지고 활용도 좋게 잘 사용하실 수 있는 핫한 컬러감으로 구 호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 십 호 여름 뮤트톤 손 소리 지르세요. 더 크게! <laughs> 여름 뮤트톤을 위한 굉장히 편안하고 나른한 무드의 컬러감이에요. 저는 평소에 이 십 호를 더 애용을 했었는데 데일리 메이크업으로 정말 딱이고 쿨톤들이 하기 힘들었던 음영 메이크업 있죠. 그윽하면서 나른하고 깔끔한 그런 음영 메이크업이 가능합니다. 이 십 호 레이지 핑크 blurring 또한 베이스 컬러 다 들어가 있죠. 제가 좋아하는 shimmer 펄, 애교살에 바르면 끝장나는 shimmer 펄 있죠. 반짝이, 약간 화이트 펄이랑 핑크 펄 들어있죠. 음영감 절대 덮지 않게 시원하게 그윽한 그림자 음영 다 들어가 있죠. 이 핑크 포인트 이거 블러셔로 쓰면 진짜 예쁘거든요. 섀도우 컬러감 마음에 안 들어갖고 두세 개 쓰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럴 필요 없이 이거 하나로 이 나른한 핑크 메이크업 가능합니다. 저는 오늘 아주 편안하고 깔끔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십 호를 사용해서 아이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요. 쿨톤 분들이 웜톤 핑크 팔레트를 쓰고 나 왜 이렇게 안 어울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도 있고 쿨톤 팔레트를 제대로 사용하시면서도 냅다 그냥 핑크만 눈에다가 올리고 왜 이렇게 안 어울려? 이렇게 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어떤 경우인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팔레트 안에 있는 이 컬러, 이거 되게 예쁜 컬러거든요. 근데 이렇게 약간 채도가 있는 핑크 컬러를 음영감을 쌓지 않고 베이스를 깔지 않고 그냥 눈에다가 냅다 바르잖아요. 그러면은 분명히 동동 떠서 이상해 보이게 돼요. 제가 어떤 느낌인지 보여드릴게요. 이 십 호 팔레트 안에 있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포인트 컬러를 그냥 냅다 건법 사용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펴발라줬습니다. 어떤가요? 분명 쿨톤 컬러고 쿨톤 포인트 컬러인데 눈이 되게 부어 보이고 동떠 보이죠? 이렇게 하고 뭐야 나 핑크 왜 안 어울려? 나 쿨톤 아닌가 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진짜 많으실 거예요. 쿨톤 컬러라도 이제 사용 방법, 스킬에 따라서 한 끗 차이로 이게 촌스러워지거나 세련돼지거나 이렇게 변할 수가 있거든요. 절대로 이런 핑크 포인트 컬러 눈에 전체적으로 바르시면 안 됩니다. 이제 어떻게 이거를 활용해야 되냐, 제가 이거를 싹 지우고 처음부터 차근차근 꼼꼼하게 알려드릴게요. 아까처럼 눈에 핑크 컬러를 바로 올리게 되면 색감은 선명하게 보이되 굉장히 이질감이 많이 들죠. 그래서 이런 베이스 컬러부터 차근차근 발라줘야 되거든요. 이런 뽀용한 흰기가 도는 베이스 컬러 처음에 발랐을 때 왜 이렇게 티가 안 나? 굳이 이거를 발라야 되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런 컬러를 먼저 깔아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 이 컬러 널찍한 베이스 브러쉬에 묻혀서 눈두덩이 전체 애교살 삼각존까지 발라줄게요.
이런 티가 안 나는 듯 하면서 뽀용한 컬러가 하나하나 쌓이면서 핑크 메이크업을 더 자연스럽게 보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거든요. 제가 모든 영상에서 항상 강조하는 베이스 컬러 무조건 꼼꼼하게 깔아줘야 됩니다. 대신 이건 티가 안 나니까 뭐 영역을 굳이 설정하실 필요가 없고 그냥 넓게 넓게 꼼꼼하게만 발라주세요. Before, after. 눈이 은은하게 뮤트하면서 뽀용하게 변했죠? 그 다음 아까 발랐던 컬러 밑에 있는 이 컬러 조금 더 핑크기가 돌죠? 요거를 둥근 총알 브러쉬에 묻혀서 쌍꺼풀 라인만큼 없으신 분들은 눈 떴을 때 색감이 은은하게 올라오는 만큼과 삼각존 그리고 애교살까지 전체적으로 발라서 부드러운 핑크 느낌을 더해줄게요. 점점 그윽해지고 있죠? 이제 아까 눈두덩이에 마구 발랐던 이 핑크 컬러 요거 잘 활용하면 진짜 예쁘거든요? 아까 썼던 둥근 브러쉬에 다시 묻혀서 쌍꺼풀 라인만큼 살짝 발라주고 그 다음에 삼각존 부분에 한번 싹싹 쓸어줄게요. 이렇게 삼각존까지 발라놓고 그 다음에 애교살에 이런 핑크 컬러를 막 발라주면은 애교살에 음영감이 지면서 중안부가 짧아 보이는 밑트임 효과를 줄 수도 있지만 그 느낌을 또 부담스러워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자연스럽게 데일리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크기가 작고 납작한 브러쉬에다가 요거 묻혀주시고 언더 속눈썹 뿌리 부분 가까이에서 이 붉은기를 얇게 넣어줄 거예요. 이 핑크 영역이 밑으로 넓어지는 게 아니라 눈매 가까이 약간 눈시울을 붉히듯 약간 이렇게 청순한 느낌 날 수 있도록 삼각존까지 쭉 뻗어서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주면 눈매 과하지 않고 자연스럽고 은은한 붉은기를 이 언더까지 넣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하면 청순 핑크 음영이 진짜 자연스럽게 들어갔죠. 이제 여기서 눈이 더 그윽해 보일 수 있는 제대로 된 음영을 넣어볼 건데요. 총알 브러쉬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컬러, 굉장히 뮤트한 브라운 컬러예요. 제가 볼 때는 코코아인데 붉은기가 빠진 그런 컬러거든요. 요거를 브러쉬에 묻혀주시고 속눈썹 부분 가까이에서 자연스럽게 너무 깊어지지 않게 색감을 은은하게만 나타내면서 삼각존까지 자연스러운 음영을 넣어주겠습니다. 티가 한 번에 팍 나지 않아도 괜찮아요. 은은하게. 그 다음 이 컬러 똑같은 브러쉬에 묻혀서 조금 더 딥한 음영을 줄 건데요. 눈꼬리 뒷부분만 한 번에 많이 묻히는 게 아니라 조금 조금씩 묻혀가면서 약간 아이 홀도 남은 양으로 한 번씩 여기 파주시고 여기 아이 홀 부분에 진짜 그림자 같은 음영이 들어가면은 눈매가 더 들어가면서 깊어 보이거든요. 삼각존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뒤로 연장. 그리고 눈 가운데 부분을 제외하고 눈 앞머리에도 톡톡 발라서 조금 더 눈매가 깊어 보일 수 있도록 만들어주겠습니다. 되게 그윽하면서도 핑크티 팍팍 나면서 어색하지 않죠? 그 다음에 이제 약간 포인트들을 조금 줘볼 건데 애교살이 이 컬러 둥근 총알 브러쉬에 붙여서 아까 속눈썹 부분 가까이 핑크 발라놨잖아요. 요거보다 밑으로 한 요 정도 해가지고 여기를 조금 더 화사하게 밝혀줄게요.
그 다음 조금 더 입자가 큰 이 컬러, 이거 굉장히 블링 블링하거든요. 이거를 같은 브러쉬에 묻혀서 애교살 가운데 부분 위주로 톡톡톡톡 포인트를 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방금 발랐던 이 반짝이 있죠? 이거를 굉장히 얇은 사선 브러쉬에 묻혀가지고 눈두덩이에 발라줄 건데 제가 오늘 좀 새로운 방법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보통은 저도 평소에 눈두덩이에 널찍하게 펴발라가지고 펄을 막 이렇게 뿜뿜뿜 했는데 요즘 조금 깔끔한 느낌이 좋아가지고 여기 아이 홀 파놓은 거 보이세요? 여기 음영 있잖아요. 여기 밑에다가 반짝이를 얇게 한번 따라가지고, 요즘 외국 언니들이 이런 식으로 이제 아이 홀 밑에다가 펄감을 주는 걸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물론 저는 동양인이라서 그 느낌은 제대로 안 나겠지만 제가 해봤을 때 되게 뭔가 오묘하면서 이제 눈두덩이는 매트하고 이게 되게 매력적으로 느껴져가지고 여기 부분에다가 얇게 펄을 이렇게 그어줄게요. 조금 더 티가 나야겠어요. 여기 완전 진짜 뿜뿜한 글리터 있거든요. 이거 완전 화이트빛으로 블링 블링한데 이거 한 번 더 얹어주겠습니다. 와우, 이거지. 어, 이거야, 이거. 약간 이렇게 띠가 지는 느낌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거 진짜 실제로 보면 너무 예쁜데 아마 이 스킬 조만간 유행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열심히 유튜브를 해가지고 우리 머랭이들 따라하고 싶도록 해볼게요. 되게 유니크하거든요. 우선 이렇게 해주고 뷰러로 위아래 속눈썹에 바짝 집어주겠습니다. 그 다음 속눈썹 십 밀리미터, 십일 밀리미터 섞어가지고 자연스럽게 붙여줄게요. 이 과정은 나는 속눈썹이 너무 붙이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패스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꼼꼼하게 붙여주고 티가 안 나니까 이 가닥가닥들을 더 화려하게 하기 위해서 롱컬링 블랙 컬러의 마스카라를 꼼꼼하게 발라줄게요. 쿨톤 분들이 핑크 메이크업 하실 때에는 자연스러움을 위해서 브라운 컬러의 마스카라를 많이 사용하시거든요. 저도 그랬는데 이 브라운 컬러 마스카라를 자칫 붉은기가 너무 많이 들어간 걸 쓰게 되면은 갑자기 메이크업 잘 해놨는데 속눈썹에서 더운 느낌이 나기 때문에 그게 좀 이질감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 올 한 올 자연스럽게 발리는 블랙 컬러의 마스카라를 발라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언더 속눈썹에도 깔끔하게 한 올 한 올 정리를 해줄게요. 이렇게 속눈썹 해주고 이제 아이라인 빼볼 건데 이제 쿨톤이 핑크 메이크업을 할 때는 블랙 컬러의 아이라인을 사용해주시는 게 좋은데요. 저도 이제 블랙 컬러의 붓펜 라이너 같은 걸 사용했을 때 너무 진하고 선명해서 약간 스티커 붙여놓은 것처럼 되는 게 좀 고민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우리 머랭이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거 웨이크메이크의 리얼 애쉬 브러쉬 라이너. 이거 제가 평소에 진짜 잘 쓰는 거거든요. 애쉬 컬러의 라이너여가지고 뭔가 선명한 듯 부드러운 그런 느낌을 내기 되게 좋아서 이걸로 점막 채워주고 눈꼬리 자연스럽게 빼줄게요. 눈꼬리는 눈에 따라서 평소보다 조금 길게 빼줄게요.
오늘은 좀 얇게. 이제 이 그려놓은 아이라인 조금 더 자연스럽게 풀어볼게요. 이 팔레트 안에 있는 가장 어두운 컬러 사용해서 얇은 브러쉬에 묻힌 다음 여기 아이라인 위에다가 자연스럽게 덮어서 조금 더 그윽하고 자연스럽게 브러쉬에 남은 양 사용해서 삼각존도 자연스럽게 눈꼬리가 길어진 만큼 연장해줄게요. 눈 앞머리에도 앞트임 효과 주고 눈 진짜 길어졌죠? 너무 자연스럽지 않아요? 요즘 또 제가 눈이 뭔가 짧아 보여가지고 이렇게 메이크업 하고 있는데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메이크업 하실 때 아이라인을 저처럼 길게 해도 괜찮거든요. 대신 포인트가 두껍게 하면 어색해지고 이렇게 얇고 길게 하면 자연스럽게 눈이 커 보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정말 자연스럽고 은은한 쿨톤 핑크 아이 메이크업 끝! 너무 은은하지 않아요? 누가 감히 핑크가 안 어울린대. 이렇게 하면 안 어울릴 수가 없어요. 이제 이 눈화장에 맞춰서 나머지 슈슈슉 해볼 건데요. 우선 눈썹. 제가 쿨톤임에도 불구하고 항상 실수한 게 있어요. 눈썹을 밝게 한다고 너무 노랗게 칠해가지고 나머지는 쿨한데 눈썹만 감자튀김처럼 너무 그러고 다녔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자연스럽게 하는 방법을 연구했는데 아까 그려줬던 이 아이라인 있죠? 제가 이거 진짜 잘 쓰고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눈썹 보면은 약간 빈 부분들이 있어요. 그거를 결만 몇 개 그려주는 거예요. 일단 만약에 우리 머랭이들 뭐 눈꼬리가 없다 하면은 손에 힘을 풀고 이걸로 몇 번 이렇게 그려주시면 진짜 내 원래 눈썹 가닥처럼 그려지거든요. 저는 이 여기 앞부분이 없어갖고 여기만 조금 그려줄게요. 손에 힘을 풀고 약간 하늘에다 하듯이 조금씩만 이렇게 해주고, 제가 항상 그 섀도우 팔레트 안에 있는 컬러감을 활용해서 눈썹 색을 아이 메이크업과 맞춰라 라는 꿀팁 드렸잖아요. 오늘도 그렇게 해볼 건데 여기 있는 이 컬러랑 그다음 이 핑크 컬러 두 개 섞어가지고 자연스러운 핑크 그레이 느낌을 주겠습니다. 진짜 자연스럽게 약간 붉은빛 도는 거 보이세요? 근데 흑발에도 잘 어울리죠? 저 요즘 이렇게 눈썹 그리는 방법에 푹 빠져가지고 제가 이 애쉬 라이너를 많이 쟁여놨거든요. 매매 선생님들 절대 단종시키시면 안 됩니다. 저 이거 너무 좋아해요. 제가 많이 살게요. 단종시키지 마세요. 눈썹이 어디가 빈지 모르게 정말 자연스럽게 가닥가닥 채워졌어요. 근데 제가 이거 아이라인으로도 해봤는데 어색하더라고요. 근데 이건 괜찮아. 애쉬빛이어가지고. 핑크 메이크업 하실 때는 눈썹도 약간 핑크기를 주는 게 좀 중요하거든요. 약간 뽀용한 핑크 이런 느낌? 이렇게 하면 눈썹 완성. 그다음 이제 립을 발라보겠습니다. 오늘의 립은 이 쿨톤 핑크 메이크업을 완성할 수 있는 웨이크메이크의 리뉴얼된 이 워터블러 틴트로 만들어 볼 건데요. 이 틴트 기존에 저도 써봤었는데 이제 기존 제형의 단점들이 좀 있었어요. 원래는 요플레 현상하고 약간 컬러 뭉침 현상이 좀 있었는데 그 단점들이 싹 보완이 된 제형으로 나와가지고 입술 위에서 진짜 자연스럽고 포슬포슬하게 너무 예쁘게 블러링이 되더라고요. 메인 컬러는 삼오오오육 호, 팔 호라고 해요. 근데 제가 봤는데 메인 컬러인 이유가 있더라고요. 팔뚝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메인 컬러가 삼 호, 오 호, 육 호, 팔 호인데요. 처음에는 워터 제형으로 촉촉하게 발렸다가 시간이 지나면 바로 이렇게 벨벳 제형으로 변하거든요. 워터에서 벨벳 제형으로 변할 때 가장 예쁘게 발색되는 컬러들로 새롭게 리뉴얼이 됐다고 해요. 이게 메인 컬러긴 하지만 사실 저는 나머지 컬러도 다 너무 예뻤거든요. 나머지 컬러는 이제 다음번 영상에서 차근차근 쓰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핑크다 보니까 이 육 호 완전 핑크를 일단 발라볼게요. 이 육 호가 특히나 이 외면 선생님들이 여쿨을 위해서 너무 잘 뽑으신 컬러 같아요. 제가 발랐을 때 바르자마자 얼굴에 형광등이 켜졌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처음에는 이렇게 촉촉하게 발려요. 근데 조금만 지나면은 싹 흡수가 되면서 너무 예쁘게 그 벨벳 블러링이 되거든요. 너무 예쁘죠? 완전 쿨핑. 아, 약간 이렇게만 하긴 조금 아쉬워가지고 팔 호를 살짝 안에다 발라줄게요. 어텀 뮬리 컬러인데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좀 이런 컬러감이거든요. 좀 뮤트한 그런 느낌의 컬러감인데 화사하게 한번 깔아주고 입술 안쪽에다가 팔 호 해가지고 살짝 조금 눌러줄게요. 너무 예뻐요. 우리 머랭이들이 너무 좋아하겠다. 어떤 느낌인지 알죠? 우리 머랭이들이 이런 약간 포슬포슬하면서도 채도가 좀 죽여진 그런 느낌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너무 예쁘다. 치크 이걸로 해보고 싶은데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메이크업에서는 모든 톤을 맞춰야 된다라고 설명드리는데 원래는 제가 아까 썼던 섀도우 팔레트 활용해서 치크를 해보려고 했는데 이것 또한 되게 예쁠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거를 볼에다가 톡톡 펴발라줄게요. 착색력 좋은 이런 립으로 블러셔 하시면은 지속력 또한 진짜 올라갑니다. 오늘은 좀 귀여워 보이고 싶어서 치크를 좀 넓게 발라줬고 턱 끝에도 되게 입술에 바르면은 hot pink 그런 컬러인데 볼에 잘 펴바르니까 너무 과한 느낌 없이 잘 약간 꽃잎처럼 보이지 않아요? 아니라고요? <laughs> 저는 그래 보입니다. 아, 마음에 들어요. 턱 끝에도 코 끝에도. 우리 쿨톤 분들은 핑크 메이크업 하실 때 핑크 블러셔 찾기 어렵다라고 하시면 립 발랐던 거 이렇게 저처럼 발라주셔도 되고 섀도우 팔레트 안에 있는 핑크기가 좀 강한 것들을 이렇게 발라주셔도 되거든요. 그러면은 돈도 아끼고 컬러감도 잘 맞추고 일석이조. 특히나 여름철에는 우리가 수정 화장하기가 조금 힘들잖아요. 파우더 많이 잡아놓고 그러면은. 근데 이렇게 가루 타입 치크보다 립 컬러 활용해서 이렇게 치크 해주면은 수정 보기가 조금 더 쉬워요. 갈라짐이 없거든요. 저는 뭔가 얼굴 면적이 좀 넓다고 생각이 돼서 블러셔를 다른 분들보다는 좀 넓게 하는 것 같아요. 음, 너무 상큼해. 어려졌다, 어려졌다. 이제 메이크업 마무리로 빠질 수 없는 여신존 하이라이터를 해볼 건데요. 제가 원래 그 하이라이터를 따로 쓰려고 했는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사용한 섀도우 팔레트 안에 있는 이 컬러 총알 브러쉬에 묻혀서 하이라이터를 해주면은 입자가 굉장히 곱고 자연스러워서 섀도우를 바른 느낌 전혀 없이 빛날 수가 있습니다. 보이세요? 이렇게 핑크빛으로 뿜뿜해갖고 너무 예뻐. 이런 컬러의 하이라이터 하나 나오면 좋겠다, 그쵸? 코끝에도 살짝 이렇게 가운데도 살짝 여기만 이렇게 해줘도 갑자기 메이크업 퀄리티 높아 보이고 좀 약간 인형같이 보이는 건 제 기분 탓인가요? 인형 같진 않다고요? 하, 알겠습니다. 조금 더 해야겠다. 이렇게 해주면 하나도 안 더워 보이는 누구에게나 착 붙인 쿨톤 전용 핑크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우선 제가 이 메이크업과 어울리는 머리로 빨리 정리를 해보고 올게요. 저 이렇게 머리를 쫙쫙 펴고 제가 최근에 요즘 유행한다는 slick cut이라고 이렇게 좀 커트를 바꿔왔거든요. 약간 시야를 가려서 불편하긴 하지만 요즘 멋쟁이 컷이라고 해서 해봤는데 어떤가요? <laughs> 검이 아니고 멋있죠? 저도 꽤 마음에 드는데 이렇게 하면 셀카가 너무 잘 나오더라고요. 어떻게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핑크 메이크업 꿀팁 좀 도움이 되었을까요? 평소에 나는 핑크 너무 안 어울려요, 나 쿨톤 아닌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 꼭 이렇게 한 번씩 따라해보세요. 핑크가 무조건 다 같은 핑크가 아니고 시원한 쿨톤 핑크를 사용해서 차근차근 음영을 쌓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눈썹 컬러 너무 노랗지 않게 하시고 립 컬러랑 치크 컬러 동일하게 맞춰주시고 요것 또한 너무 덥지 않게 이렇게 쿨 핑크를 사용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첫 번째로 한 거지만 쉐딩 무조건 그림자 같은 음영의 쿨톤 컬러 사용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제가 오늘 사용한 굉장히 쿨 쿨한 이 섀도우 팔레트가 사실 제가 아까 소개를 못 해드렸는데 기획 세트로 아이라인도 이렇게 같이 들어있거든요. 구 호에는 이렇게 트렌디한 블루 컬러 아이라이너가, 제가 사용한 십 호에는 정말 유니크한 화이트 컬러 아이라인이 본품으로 들어가 있어요. 여름철에 또 한 줄만 그어주면 굉장히 포인트 되는 청량한 컬러들인데 오늘 소개해드린 구 호랑 십 호 요거 구매하시면은 선착순으로 이 컬러 라이너 본품을 드린다고 해요. 거기다가 또 세일 정보 빠질 수 없죠. 요 섀도우 팔레트는 이렇게 아이라인이랑 같이 주는데 이만 사천팔백 원으로 세일하고 있고 제가 오늘 잘 활용한 이 립이랑 치크로 쓴 이 틴트 있죠. 요거는 만 천구백 원으로 또 이렇게 할인을 한다고 합니다. 우리 머랭이들 핑크템 제대로 구매해보고 싶다 라고 하시면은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이 제품 꼭 할인받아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어떻게 오늘 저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메이크업도 마음에 드는데 이 룩 자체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오늘 이렇게 촬영 끝내고 어, 배고파갖고 밥 한번 먹고 열심히 사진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오늘 이번 핑크 메이크업 제대로 하는 법 보시고 조금 더 궁금증이 생긴다, 이해가 안 된다 라고 하시는 부분 있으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머랭이들 너무 덥지 않게 시원하게 청량하게 모두 모두 핑크 메이크업 할 수 있도록 이 영상 자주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I think I like it. You're a mystery, history to you, but girl, it's new to me. I wish that I could see it happen naturally, but I never saw it coming, baby. I never guessed that we could get this far. Well, honestly, I really don't know where we are, and would it be less fun if it was less bizarre? Cause we never saw it coming. Should have been so easy, but I feel incomplete thinking about you. Yeah, and I would just let you be.